우리 그냥 퍼먹으면 돼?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잉글우드라는 동네에 왔는데 눈이 와요.
안녕하세요.
체크로스.
알아?
이걸 샀어.
아, really?
우리 안 샀지. 알파벳 모양 초코.
난
과자 천국, 과자 천국. 꿀꿀. 이게 뭐지? 화지?
형은 백에 담아줬어.
What did you buy?
Recess and recess and recess.
No? What is this? Dumpling?
Pierogies.
Oh, 만두. No spoon? Walmart. 과자 천국. 빅맥.
Big Mac sauce.
Wow. We have chimney.
이거 봐.
나, 나 여기서 잘 거야.
사람들이 내 동영상 보면 여기 되게 추운 줄 알겠다.
<laughs> 내가 어젯밤에 너무 추웠단가요?
국에 온 것 같아요.
오늘 밤은 잘 수 있고.
Do you really want this one or do you want me to use the other one?
사슴.
Steak.
Good.
응. 소스. 라면하고 야채 구이. 야구.
Spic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t tastes like lamb.
음, 음.
You guys can make sausage. The hot dog, I mean. Made hot dog bun.
아. Why do, why do that? 하늘.
차이나타운.
가면 뭐 먹어야 돼?
파킹.
근데 중계만 하는 거.
어, 오세요? 저희는 오늘 문을 닫아서
동영상이세요? 크리스마스라서 모든 곳을 닫아서 아시안 동네에 왔어요.
동네에 왔어요. 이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일을 하니까요.
<laughs> 너무 속, 너무 슬픈 얘기 아니야?
For Korean.
可唔可以俾多多一多一 set 啊？
Merry Christmas.
진짜 이렇게 세상에 많은 거미가 동시에 존재하는 건 처음 봐요. 신기한 광경.
진짜 많다.
그냥 거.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어요. 진짜 so happy.
This so village is so chemical everything.
하지만 하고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힘이 젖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팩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칼로리 폭탄.
그 병 안에다가 우유를 조금 넣은 다음에
엄청나게 큰데?
그 가자.
준비가 되었어요. 왜 이렇게 행복해?
뭔가 되게 재밌는 일을 하고 계셔.
아, 좀 뇌가 아팠는데 내 생각에 뇌가 아픈 이유는 어제 스티븐이 만들어준 터키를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인 것 같아.
그래도 머리가 아파? 오이비 breakfast.
It's good. 도대체 이게 뭐길래 이 안에
나 진짜 이런 거 만들었어.
우리 오믈렛 시켰는데?
이게 오믈렛 아니야?
오믈렛, 오믈렛 스타일의 breakfast가 나오는 거였나 봐.
Hi everybody.
<laughs> 오리발. 크리스마스 트리 영상이니까. 오, 샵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다솜이는 겨울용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여기 진짜 다양한 수첩들이 있는데 이게 진짜 푸디라고 써있고 여기에 음식 레시피 이렇게 적어놓을 수 있고요. 여기 이런 영수증 넣어놓을 수 있는 되게 예쁜 공책들이 있고 버젯 플래너 이런 것도 월별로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 하늘이가 사줬어요.
뭐야, 필 거야? 버무릴 거야? 너만 피워.
나 <laughs> 우후. 와, 진짜? 오, 미쳤다. 이게 다 보드게임이랍니다. 엄청 다양한 보드게임. 이렇게. 어드벤처 타임. 삥! 더 게임. 집 가서 해볼 겁니다.
와, 진짜 짱, 짱 거야.
어.